네, 제가 여자 스킨을 끼고 있는 이유는, 어, 예전에 저희 누나하고 싸우는, 동생이 안 나왔는데 싸웠거든요. 근데 제가 졌어요.
응.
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자 스킨 껴봤어요. 자,
렘덤 무기전쟁을 해볼까요?
좋아요. 그럼.
스킨은 제가 돼 있습니다.
자, 일단 이거 가지고 가자.
<laughs> 잠깐만.
인챈트병이랑 스킨. 아, 인챈트병 그거 가지고 가자, 일단.
응?
인챈트병이랑 청금석 가지고 가.
다 가져가는데 니가. 다 있구나.
거기 옆에 있잖아. 야간 투시도 마음껏 가지고 와.
응?
야간 투시. 야간 투시도 많이, 많이 많이 가지고 가야 돼.
어. 만큼만 가져가야 돼.
지금 야간 투시 걸려있지?
또 왜 핑크색 양털 어디서 났어?
그냥 있었어. 아, 그냥 여기 왔는데 바로 있었어.
그래?
잠깐만, 여기 좀 넣어놓을게. 전기블록, 뼈다귀, 이거 됐어.
근데 너무 많이 챙겼다.
가자.
이 정도만 있어도 돼. 나 간다?
됐어, 가자.
뭐야?
자, 여기 중에서 하나 골라야 돼.
하나 골라야 돼?
응, 어떤 걸로 할까?
음,
그럼 나는 하늘색 가져가니까 하늘색!
난 핑크색. 과연!
나 우리 솔직히 두 개씩 먹자.
음, 아, 싫어, 싫어.
아, 진짜. 어. 우리만 하잖아.
왜, 안 꺼진 건 아니?
아니? 아, 우리만 하잖아, 진짜.
아, 그래.
난 이거. 아니다.
난 이거.
난 이거. 퍼플. 됐어!
아, 지금 상자가 안 열려.
<clears throat>
음...
자, 그럼 시작해볼까?
헐, 철갑옷 입었니?
나? 어. 어, 입었는데 왜? 나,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볼래? 응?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독하고 구속.
내가 이거 가지고 있는 거 볼래?
그거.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화염이야.
내가 가지고 있는 거 볼래?
<clears throat> 자, 가자. 근데 잠시만. 우리 더 할래?
오, 좋아.
그래, 마지막 한 개, 진짜.
나 연,
마지막 한 개야, 마지막.
나 요거.
솔직히 진짜 마지막. 내가 이겼네, 내가 이겼어. 음, 벌써 이렇게 이기면 재미없는데.
음, 내가 이겼는데?
왜? 왜일까?
안녕.
<laughs>
나도 용암 양동이 있어.
근데
맞아.
오, 힘의 포션이다.
헐, 가자, 그럼. 아, 시작해볼까?
용암만 붙고 다녀.
시작! 아, 잠시만! 잠만! 아직 하면 안 돼. 누나 인챈트 할 거 인챈트 시켜. 지금.
아, 인챈트 하는 데가 어디야?
여기.
아, 여기 있구나. 나 인챈트 시킨다.
일단 여기서는 해야 되는 거 다 해야 돼.
나 하지 말고. 이거 터트려야 돼. 인챈트. 여기 인챈트 평. 너 왜 벌써 뒤져?
그냥. 왜?
나 안 할래.
아, 알겠어. 그러면 인챈트 갑반, 아, 인챈트 갑반. 그거, 그거 있잖아. 이제부터 여, 여, 여기 이제 나무 두 개 있는 상자는 얻지 말라고 하자. 어?
아,
어우, 아까운데. 나 그럼 시작하자. 서차 이제.
나 인챈트 못했어.
뭐 할 게 있는데? 아, 그래, 나도 인챈트 좀 해야겠다. 이렇게 하자. 아닌데? 십칠 레벨인데?
이게 더 낫겠다.
어디 보자. 그럼 나도 좀 볼까? <clears throat> 헐, 저거 삼십 레벨이야? 어, 너무 비싸다.
어, 방금 이거 넣고
그럼 활은 그냥 하자. 이거 없어. 그냥 가. <clears throat> 음, 뭔 짓이야? 음. 음. 잠깐만. 이거 왜 이러지? 이거 뭐.
이거라도 넣어야지. 어, 내 청금석. 어, 됐다.
그래, 이걸로 만들자.
준비 다 되면 말해.
음, 아, 누나 상자 뒤지 마.
안 뒤졌어. 돌아다니는 건 되지?
음.
응.
이것도 되고 있었네.
<clears throat> 됐다. 잠깐만. 내구성 됐어, 좋아. 됐어, 나, 나 이제 시작하자.
음.
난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야지, 상자에다가. 상자가 있어. 나 상자 찾아야 돼. <clears throat> 나 상자 지금 뺀 거 하나밖에 없어. 어, 그래, 우물, 우물, 우물. 우물 있겠지. 여기 있다. 그래, 부어가 더 낫겠다.
세 분 남은
너 누나, 나 이거 문 위로 있잖아. 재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. 모르라. 어, 여기 있다. 어, 음. 이제 다 된 건가? 다 턴 건가?
나 하나도 안 털었어.
그래?
네가 다 털었잖아. 솔직히.
그럼 이거 줄까?
뭐.
이거.
어.
음. 가죠? 잠깐만, 그거 뭐야? 다이아몬드지?
아니, 철.
파볼까, 이거?
왜 무덤?
안 된다는 거 같나?
나도 파야지.
어, 있다!
어, 있어, 나도.
이, 어! 나 옆에 누나가 파.
응, 거의 뭐 나왔니?
날카로운 부위. 바닥이? 시작해볼까?
아니.
이거 어디서 시작하는 거지? 어디서 시작하는 거지?
응? 여기서 바로 싸우는 거야?
<clears throat> 어, 그래? 한번 해볼까? 아직이야. 저, 준비, 시작! Yes! Yes! 어. 이제 그만, 이제 그만 화살 쓸까? 화살 그만 쓰고 이제 지금 싸워볼까? 구상!
나 힘 있어, 힘 포션.
아, 나 진짜! 아, 내가 졌네?
나 힘 먹고 있어. <laughs> 너 스킨 또 바,
그럼 또 하자! 또 하자! 또 대전.
응?
그거 다 버려.
버려? 그럴까?
잠깐만.
이번 판은 아무것도 아니야.
<clears throat> 어, 연습 반이 없어.
알았지?
잠깐만, 근데 인챈트 갑바랑 그런 거 어떡하지? 그럼 차라리 인챈트 하지 말자. 누나, 곡괭이 있어?
야, 승현아, 이번 판은 네가 졌잖아. 네가 스킨 또 바꾸는 걸로 하고서 지금 지금 통하는 거는 그냥 재미로 하는 걸로 하자.
어. 그래. 근데, 이제 그만 찍을까?
아, 저거 갑옷은 가지고 있으면 안 돼.
이제 그만 찍을까? 안 돼. 이제 그만 찍을까? 그만 찍고 우리 그냥 놀까? 잠깐만, 십일 분이 음, 넘었네? 그럼 멈춘다.